예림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김태길님의 글입니다. 제목은 동정심이 좀 더 강했더라면. 한 심리학자에 의하면 현재의 기억 70%는 이틀 뒤엔 잊어버리게 된답니다. 하지만 무언가 즐겁게 배운 30%는 언제까지나 기억한답니다. 이것이 바로 좋아서 하는 일을 잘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제가 방금 현재 기억의 20%가 뒤에 잊어버린다 그랬는데요. 잘못 읽었네요. 70%는 이틀 뒤에 잊어버리게 됩니다. 만약 죽은 사람도 슬픔을 느낄 수 있다면 죽음이 가장 슬픈 것은 역시 그 당사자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죽은 사람의 슬픔을 중심점으로 삼고 그 사람과의 원근 관계에 따라서 슬픔의 파문이 번져갈 것입니다. 던져진 돌이 고인 물 위에 일으키는 파문이 그렇듯 슬픔의 파문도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약해져서 마침내는 아주 없어집니다. 장례식. 기독교는 천국 환송식이라고 부르죠. 추도식이라고도 부르고요. 장례식이 거행될 경우 죽음의 당사자가 있고요. 그리고 그의 유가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에 참석한 많은 조문객들이 있으며 그들을 멀리서 바라보는 구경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계는 결코 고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한 번은 당사자가 되고 또 몇 번은 유가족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죽음은 그 어떤 사람에게도 남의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때로는 마치 남의 일인 것처럼 바라보는 경우도 허다하게 있습니다. 하기야 그 숱한 죽음을 모두 나의 일처럼 느껴야 한다면 얼굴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남의 슬픔을 함께 슬퍼하고 남의 기쁨을 내 기쁨처럼 여기는 동정심이 좀 더 강했더라면 세계 역사는 이토록 어두운 방향으로 흘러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의 욕심은 남보다 좀 더 오래 살고 싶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오래 살면 도리에 욕이 된다라고 입으로는 말하지만 속마음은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가족과 친지가 모두 떠난 뒤에 혼자서만 오래오래 살아남는 것은 상상만 해도 아찔합니다. 아내를 죽인 끔찍한 죄를 저지른 판도라의 주인공에게 신이 내린 형벌은 영원히 죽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김태길님의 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얼마 전 어느 분과 전화통화를 하는데 친정 어머니께서 9월 초에 돌아가셨다라고 했습니다. 얼마 안 됐죠? 그런데 마치 남 이야기하듯이 하기에 의문을 표했더니 그분의 대답이 살 만큼 살다 가셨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살 만큼 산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만 아실 뿐이죠. 기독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천국에 간다라고 믿기 때문에 울지 않는 것이 상례이지만 죽음이 아니라 헤어짐이 슬픈 것입니다. 오랫동안 함께할 수 없음이 안타까운 것이죠. 더욱이 사랑하는 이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으면 더욱 슬플 것입니다. 오늘의 예림가족 이야기였습니다.